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엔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3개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테슬라 이야기입니다. 테슬라가 드디어 양산에 완료된 세미트럭을 공개를 했습니다. 공개하면서 첫 번째 양산 모델을 펩시콜라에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테슬라는요, 미국 프리몬트에서 샌디에고까지 실제 주행하는 영상을 통해 차량의 주행거리가 500마일, 약 805km라는 것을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또 약 82,000파운드, 약 37톤의 화물을 적재하면서도 805km를 주행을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은요, 첫 번째 rear axle에 하나의 전기모터가 있고요. 다른 두 개의 전기모터에는 rear axle 좌측과 우측 휠에 개별적으로 동력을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에도 테슬라 차량 적용 히트 펌프 시스템, 인버터 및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포함한 많은 기술들이 그대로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일단은 초도 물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판매 및 양산 일정에 대해서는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차량은 자체적인 공급망을 통해서 생산할 예정이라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폴스타입니다. 전기차 브랜드 폴스타가요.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의 자동차 안전평가도에서 최고 등급 5스타를 획득하면서 안정성을 입증을 했다고 합니다. 폴스타에 대한 이제 폴스타 2에서 이제 신차평가 프로그램에서 정면 충돌, 측면 충돌 보호, 전복 저항 테스트 등 모든 테스트 항목에서 최고 등급의 5스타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이는 미국 신차평가 프로그램에서 획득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점수라고 하고요. 그리고 폴스타 현재 판매 중인 차량 중 가장 안전한 차량으로 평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애플입니다. 애플이 8년간 준비하던 애플카의 출시 시점을 1년을 미루고요. 완전 자율주행 기술 수준도 초기 계획보다 축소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애플카 2025년에 예정되어 있는데 1년 연기해서 2026년으로 연장을 했다고 합니다. 초기에 탑재할 계획이었던 운전대와 가속 패널도 내부에 부착한 것으로 디자인이 바뀌었다고 하고요. 운전자의 개입이 필요 없는 레벨 5 단계의 완전 자율주행 기술은 고속도로에서만 지원한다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왜냐하면 지금 이 자율주행, 완전 자율주행차 관련 업계들이 조금 생각보다 좀 흐립니다, 전망이. 왜냐하면 LG전자가 하락을 했고요. 최근에는 폭스바겐과 포드의 자율주행 합작사 아르고 AI는 폐업을 선언했죠. 네, 아직까지 일단은 이 자율주행 기술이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 면이나 또 이게 돈의 가치가 얻을 수 있는 게 적다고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전망이 흐립니다. 그치만 이제 이 완전 자율주행차를 하기에는 굉장히 또 중점적으로 투자하는 회사가 있죠. 바로 현대자동차가 대표적인 거고요. 현대자동차는 포지투닷을 또 인수를 했죠, 결국에는. 그래서 아무래도 업계 관계자는 큰 기업의 지원을 받거나 독점적인 기술력 가진 기업이 아니면 살아남기 힘든 자율주행차 시장의 옥석 가리기가 시작된 것으로 업계 관계자들을 말을 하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요. 오늘 해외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아파티, 유튜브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후 추가 중 감사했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 아파트 구독, 후원, 마지막 유튜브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